응.
이거 선웅이 오메가몰인데 잘못하다가 부서졌다. 또 이거 선웅이가 발견하면 해성이 샤워하고 있거든?
응.
해성이한테 뒤집어 씌우기.
내 머릿속에서 분리를 시키고 있어.
형 뭐해? 형.
뭐야?
그냥 뭐, 난 꽃을 하나 주고 싶었어.
갑자기 왜 이래?
문득 형한테 잘해주고 싶은 그런 날 있잖아.
아, 근데 고맙다. 나 진짜 꽃 받아본 거 진짜 오랜만이다.
백장미 그 꽃말이 약간 용서와 화해 뭐 이런 거래.
아, 진짜? 너 뭐 나한테 잘못했어?
어. 아니 그냥 뭔가 이런 꽃말이 너무 좋잖아. 그러니까 사실 세상에 제일 어려운 일이 용서와 화해야.
아, 어. 그러니까 뭘 용서를 바라는데.
아니 그러니까 용서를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 이거지. 근데 꽃 잠깐만 형 기다려봐.
아, 그래? 어, 뭐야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선이 어이구 선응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.
나 생일 아니야. 나 생일 아니야.
사실 오늘 내가 6월 10일이잖아.
어.
난 우리가 처음 만난 날이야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이런 걸 기억하고 있지 않아, 지금.
아니 난 기억해.
야, 네가 평소 생일수 이렇게 안 하지.
형 근데
형 뭐 갖고 싶어요? 나도 형 생일 선물 줬으니까 형 알지? 나도 생일 선물 줘. 이런 놈이 갑자기 케이크를?
아니 그냥 나 형 생일 축하해주고 싶었어. 자 형.
돈을 갑자기 왜 줘?
아 그냥 주고 싶어서 자.
너 뭐 나한테 뭐 잘못했지, 2만 원치.
아니야.
솔직히 똑바로 안 말할 거야.
형. 아니 근데 내가 진짜 할 말 다 아니 형 잠깐만.
너 회초리 가져와. 뭐?
이게 즐거운 척 하려 해도 숨길 수가 없네.
뭔데?
아, 나 왜 이렇게 바보일까? 난 바보야.
뭐야? 말해. 뭐 다 용서해줄게.
아 진짜.
아, 빨리 말해줘.
진짜 씨.
너 지금 뭐하냐 미친놈아.
아, 모르겠어. 나도 요즘 내가 왜 이러는지. 치워. 나 다 원래대로 해놓을게. 아, 미안해요. 아. 어? 왜? 형. 형, 잠깐만. 형, 미안해. 내가 부쉈어. 미안해. 아, 형, 잠깐만. 아, 나 잠깐만. 알았어, 내가 미안해. 아, 나 진짜 미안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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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하지마, 하지마. 돈 줄게. 내가 이거 돈 다 줄게. 알았어, 내가 새 사줄게. 아, 형, 내가 진짜 새 사줄게. 아, 내가 새 사줄게. 진짜 미안해. 어?
미안해?
사줄게. 미안해! 내가 사줄게, 새로. 알았어, 어디? 아, 아니, 왜?
나 이거 줘.
알았어, 알았어, 뭐.
나 이거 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이거 줘!
아, 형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미안해.
춤춰.
미안해.
왜 부셨어?
한마디.
네 소중한 것도 부셔.
형인데? 잠깐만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잠깐만. 알았어.
뭐야, 왜 이래? 뭐야? <laughs> 야, 이 새끼 왜 이래?
아, 모르겠어. 아니, 그게 아니라. 알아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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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, 알아. 내가 사실 부쉈어. 저 피규어를.
이거? 오메가 못 부셨어?
어.
와. 왜? 선생님 오메가를 부셔!
넌 항상 미안하다고 던져준 게 너의 방식이었어.
보통 그럼 좋아, 근데.
그리고 그 돈의 액수가 적잖아.
나 10만 원 줬어.
내 물건도 부셔.
<laughs> 네, 미안해요.
똥꼬로 스키터.
왜 이렇게 화가 났어?
아니 똑같아. 빨리 타! <laughs> 됐어? 응, 자, 스키 스키.
이 케이크 사놓고 잔치한 다음에 세리머니도 했어.
사이코패스, 사이코패스. 어, 빨리 화해 이제.
이거 뭐 하나 가지고 지금
이거 뭐 혼나가지고?
그만하고. 야, 빨리 사과해 너.
나 진짜 미안해.
받아줘 빨리. 장난감 좀 부수다가 하루 왼종일 이지랄하고 있냐? 제대로 해 니가. 제대로 안 하니까 애새끼가 악마 들어가가지고 저러잖아.
무릎 꿇고 한 번 해.
나 진짜 미안해.
무릎 꿇었어.
잊지 않겠습니다.
아 그만해 둘 다. 뭔 지랄이야 이게.
형 왜? 형 해 이거.
왜? 이거 누가 부셨어?
이거 누가?
내가 제일 좋아하는 레고인데!
다 나랑 선생님 거야. 형도 하나도 없잖아 여기.
근데 보는 걸 좋아했어 항상.
오메가 가면 고칠 수 있을 것 같아.
적당히 싼 거 같고 좋은 선물을 사가지고 갖다 주면은 다시 선웅이의 1번 친구는 내가 되는 거지.
이미지 세탁과 함께 싸움 구경까지.
어. 6만원 어때? 이거 좋은데 거부감?
그래도 그거보단 비싸네, 워메가보다.
존나 싸 그거. 만 얼마짜리야.
근데 그렇게 쓰는 랭겨?
미친놈이야.
<laughs>
이거 애들이 좋아하죠.
몇 살?
32살.
32살이야. 머리를 꽉 잡으셨어.
<laughs>
다 모여. 나와보라고 빨리. 줄 거 있으니까. 2만원짜리라며. 이마트에서 샀다며 그거. 자 이거 받고 이제 그만 싸워. 내가 사왔어 가서. 야 이거 포켓몬스터.
6만원짜리야.
어.
63,000원.
아니 이거 줘. 선생님 줘.
미안해.
괜찮아.
내가 또 이거 시켜 올 거야 형.
우리 안 와. 어. 뽀뽀해 성이가.
<laughs> 아, 이렇게 또 가족의 평화를 또 지켰다.
블루투스 바꿨어.
에휴 진짜.